두 명의 의원이 그 오 분 발언을 했습니다. 한경석 의원 같은 경우는 좀 시적절한 그런 내용으로 발언을 했다는 소식을 먼저 전해볼까 하는데, 이번에 이제 서천에 이제 뭐 그, 어, 극강호우로 인해 가지고 한 명이 사망하고, 아, 그동안 그 많은 재산 피해가 발생하면서 이제 그 특별 재난 지역으로 선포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근데 이제 그 이번에 이제 피해를 입고 사망했던 분이라든가 이런 데를 보게 되면 산 밑에 집을 진 경우도 있고 그런데, 집중호우로 인한 농경지 그 토사 유출이나 유출로 인한 매몰 이런 것들을 따지고 보면 벌목이라든가 무분별한 산림 훼손 때문이다라는 것이 아, 한경석 의원의 주장입니다.
어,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아, 이분 같은 경우는 결론적으로 말하면 재선충이 걸리면 그 이제 소나무에 이제 에이, 그 에이즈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건데, 예, 그건 이제 고칠 수가 없는 병인데, 사실 이 재선충병이 걸리면 그 일대의 추가 감염을 막기 위해서 전부 다 벌목 파쇄해서 없애버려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와, 불치병이고. 네.
그래서 어, 인근 신산 같은 경우는 이, 삼 년 전만 하더라도 산 전체가 막 거의 대부분이 다 벌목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고요.
음,
이제 우리 같은 경우는 어, 바로 이제 그 저 백석마을이라고 여기 마서 가다 보면 그쪽에 그 이 재선충병에 감염된 그 시설이 있었어요. 놀이시설인데.
네.
어, 거기에서 이제 감염됐던 것들이 있었긴 했는데, 어찌됐든 우리는 선제적으로 그런 것들을 잘 그 예방들을 하고 그래가지고 재선충병에 걸린 소나무들이 별반 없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재선충병에 걸리게 되면 이 목재를 실은 나무들을 그 실은 차량들이 함부로 그 타 지역으로 넘어갈 수가 없어요.
어,
통제하고 어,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현장에서 즉시 그 자리에서 파쇄를 해버립니다.
아,
예, 그런 정도인데, 어찌됐건 이번 한경석 의원 같은 경우는 집중호우로 인한 피해 중에서 벌목과 산림훼손과의 관련이 깊다라고 얘기를 한 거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그, 어, 산림 벌채라든가 이런 것들은 이 산림 개발이라든가 수종 갱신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합법적으로 이제 그 예, 벌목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거든요.
네.
근데 이것이 오히려 토양 침, 그 침식이나 그 토양 유실 이걸로 이어진다는 얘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에, 이 한경석 의원이 세 가지 대안을 제시를 했는데, 이제 지속 가능한 산림 관리의 필요성, 요걸 얘기를 했는데, 이건 뭐냐면, 어, 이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벌목으로 인해서 이제 토양 침실이나 침식이나 유실을 막기 위해서는 체계적인 어떤 산림 경영 계획을 수립하고 그 재조림을 하거나 사방댐을 축조를 해서 피해를 좀 줄여보자라는 이런 노력이 좀 필요한 거 아니냐.
음. 네. 음.
그래서 이제 비인면이 이번에 이제 그 사망사고도 있었지만 그 시가지가 물에 다 잠겼는데, 이 주민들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 월명산에서 쏟아지는 물이 두 계곡으로 이제 집중돼서 이제 피해가 컸다.
음. 음.
주민들이 이제 그 이런 그 수해 피해가 예상이 되니까 사방댐을 축조를 해달라고 얘기했는데, 이것을 그 들어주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피해가 컸다.
네.
그러니까 어, 한경석 의원은 이 피, 피해를 막기 위해서는 사방댐 건설이 시급하다. 음. 이렇게 얘기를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뉴스서천에서도 보도를 하지만, 아, 저기 마서 주민들이 그 반대를 했던 공덕산 같은 경우도 토사가 유출이 돼가지고 농경지가 상당히 그 저 매몰이 되는 그런 피해가 발생했는데, 어찌됐건 그 소나무들이나 나무들이 빼곡하게 있는 데를 그 벌목을 통해서 이제 그 하다 보면 그 토, 토양이 이제 유출될 수밖에 없고 유실될 수밖에 없고 그렇다고 그랬잖아요.
네. 음. 네.
그러니까 이제 불법으로 이제 벌목하는 경우들도 많다는 거죠.
음.
그랬을 때는 처벌을, 단속과 처벌을 강화하자는 거죠. 그런 얘기를 했고요.
네.
그래서 이제 그, 저, 제일 중요한 것이 뭐냐면, 재선충병 피해목을 제외한 나머지의 모든 벌목은 조심하자. 에? 신중을 기하자.
음.
그리고 군하고 이제 지자체의 군, 군과 지역사회가 이제 협력해서 과도한 벌목 인허가를 좀 억제하고, 어, 불법 벌목에 대해서, 벌목에 대해서 강력하게 법 집행을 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고요.
벌목.
그러면서 이제 무엇보다도 이제 그 중요한 게 이제 지역 주민들의 숲 보호 참여를 촉구를 했, 했다는 내용입니다.
네.
뭐 사실 산림이 가지고 있는 것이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고 산소를 배출하는 그런 역할을 하잖아요.
네네.
어떻게 보면 산림을 잘 보존하는 것만이 기후변화 대응에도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이 이제 한경석 의원 주장이었습니다.
그런,
삼 년 동안 우리나라, 아니, 서천군에서의 벌목 현황을 보니까, 예, 주로 이제 대규모 벌목이 이루어지는 곳이 어디냐면 판교면, 음덕리, 은산면, 그 다음에 비인 이쪽에 집중됐는데, 그 삼 년 동안 서천군의 벌목 현황을 보니까 이천이십일 년도에 육십사 건에 백십일 헥타, 이천이십사 년도에 이백삼십일 건에 사백육십구 헥타.
막, 어, 음. 네. 음.
아직 이천이십사 년도가 지금 절반 정도밖에 안 됐는데 안 지나신도 뭐 사백육십구 건이죠.
같이 들어요.
예, 예. 그래서 어찌됐건 이번에 한경석 의원이 어, 시의적절한 그런 내용을 오 분 발언했다는 것이 그렇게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맞는 이야기 같아요. 시의적절하다는 말씀이 딱 떨어지는 게, 이번에 그 아까 말씀드린 토사가 유출, 피해 토사가 유출이 됐다는 거는 그 산 뿌리들이 그 흙들을 잡고 있잖아요. 나무 뿌리들이 내리고 있어야 될 그 나무들을 벌목을 하거나, 네? 그래버리니까 그 흙들을 제대로 잡고 있지 못하니까 그냥 힘없이 그렇게 다 쓸려 내려오는 게 아닌가 싶네요. 그러니까 지금 한경석 의원님이 말씀하신 대로 있던 나무도 그냥 무-, 무분별하게 베어내지 말고 잘 선별을 제대로 해서 어, 웬만하면은 지킬 수 있는 나무는 좀 지켜보자라고 하시는 말씀인 것 같고요. 산림을 우리 정말 아까운 자원들입니다. 산림을 좀 지켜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네요.